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레오 리오니 작품, 레오 리오니 선생님의 프레드릭이라고 하는 이야기, 프레드릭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꽃 한 송이를 들고 있어요. 그리고 게슴츠레한 눈빛으로 뭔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들을 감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판사는 시공주니어예요. 여기 이렇게 서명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보니까 프레드릭이라는 이름인 것 같아요. 아마 이 작가분이 프레드릭을 얼마나 엄청나게 사랑하셨나 봐요. 그래서 프레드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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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드릭 하면서 많이 속삭이신 것 같아요. 그 속삭이는 마음을 지면에 담으신 거죠. 자, 지금은 프레드릭의 뒷모습이 보이죠. 한결같습니다. 소들이 풀을 뜯고 말들이 뛰노는 풀밭이 있었습니다. 그 풀밭을 따라 오래된 돌담이 쭉 둘러쳐져 있었습니다. 헛간과 곳간에서 가까운 이 돌담에는 수다쟁이 들쥐 가족의 보금자리가 있었습니다. 농부들이 이사를 가자 헛간은 버려지고 곳간은 텅 비었습니다. 겨울이 다가오자 작은 들쥐들은 옥수수와 나무 열매와 밀과 짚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들쥐들은 밤낮 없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단 한 마리, 프레드릭만 빼고 말입니다. 프레드릭 보이시죠?
프레드릭, 너 왜 일을 안 하니? 들쥐들이 물었어요. 나도 일하고 있어. 난 춥고 어두운 겨울날들을 위해 햇살을 모으는 중이야. 프레드릭이 대답했습니다. 어느 날 들쥐들은 동그마니 앉아 풀밭을 내려다보고 있는 프레드릭을 보았습니다. 들쥐들은 또다시 물었습니다. 프레드릭, 지금은 뭐해? 색깔을 모으고 있어. 겨울엔 온통 잿빛이잖아. 프레드릭이 짤막하게 대답했습니다. 한 번은 프레드릭이 조는 듯이 보였습니다. 프레드릭, 너 꿈꾸고 있지? 들쥐들이 나무라듯 말했습니다. 나무래야 되는군요. <laughs> 프레드릭, 너 꿈꾸고 있지? <laughs> 그러나 프레드릭은 아니야, 난 지금 이야기를 모으고 있어. 기나긴 겨울엔 얘기거리가 동이 나잖아 했습니다. 겨울이 되었습니다. 첫눈이 내리자 작은 들쥐 5마리는 돌담 틈새로 난 구멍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엔 먹이가 아주 넉넉했습니다. 들쥐들은 바보 같은 늑대와 어리석은 고양이 얘기를 하며 지냈습니다. 들쥐 가족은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들쥐들은 나무 열매며 곡식 나달들을 조금씩 조금씩 다 갈아 먹었습니다. 집도 다 떨어져 버렸고 옥수수 역시 아스라한 추억이 되어버렸습니다. 돌담 사이로는 찬바람이 스며들었습니다. 들쥐들은 누구 하나 제잘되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들쥐들은 햇살과 색깔과 이야기를 모은다고 했던 프레드릭의 말이 생각났습니다. 네 양식들은 어떻게 됐니, 프레드릭? 들쥐들이 물었습니다. 프레드릭이 커다란 돌 위로 기어 올라가더니 눈을 감아봐. 내가 너희들에게 햇살을 보내줄게. 찬란한 금빛 햇살이 느껴지지 않니? 했습니다. 프레드릭이 햇살 얘기를 하자 네 마리 작은 들쥐들은 몸이 점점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프레드릭의 목소리 때문이었을까요? 마법 때문이었을까요? 색깔은 어떻게 됐어, 프레드릭? 들쥐들이 조바심을 내며 물었습니다. 다시 눈을 감아봐. 프레드릭은 파란 덩굴꽃과 노란 밀짚 속에 붉은 양귀비꽃, 또 초록빛 딸기 덤불 얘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들쥐들은 마음속에 그려져 있는 색깔들을 또렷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프레드릭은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잠시 동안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무대 위에서 공연이라도 하듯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송이는 누가 뿌릴까? 얼음은 누가 녹일까? 굳은 날씨는 누가 가져올까? 맑은 날씨는 누가 가져올까? 6월의 네잎클로버는 누가 피워낼까? 나를 저물게 하는 건 누구일까? 달빛을 밝히는 건 누구일까?
하늘에 사는 들쥐 네 마리, 너희들과 나 같은 들쥐 네 마리. 봄쥐는 소나기를 몰고 온다네. 여름쥐는 온갖 꽃에 색칠을 하지. 가을쥐는 열매와 밀을 가져온다네. 겨울쥐는 오들오들 작은 몸을 웅크리지. 계절이 넷이니 얼마나 좋아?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딱 사계절. 프레드릭이 이야기를 마치자 들쥐들은 박수를 치며 감탄을 했습니다. 프레드릭, 넌 시인이야. 프레드릭은 얼굴을 붉히며 인사를 한 다음 수줍게 말했습니다. 나도 알아.